안녕하세요. 믿고 쓰는 날파람의 믿쓸랭 가이드 장비편. 이번 영상에서는 근위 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근위 무기는 근위의 검, 양손검, 창, 활이 있는데 이중 근접무기인 검, 양손검, 창은 멋진 외형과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낮은 내구도를 가지고 있지만 부서질 것 같을 때 엄청난 공격력을 발휘하는 특성을 가진 무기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무기를 사용하다 보면 내구도가 3이 남았을 때부터 공격력이 2배 증가하고 내구도가 1이 남았을 땐 파괴 직전에 내구도 상태에서 공격 시 데미지가 2배로 크리티컬이 터지는 설정으로 최종 공격력 4배 증가의 효과를 가질 수 있는 무기입니다. 하여 대부분 근위 무기를 내구도를 1만 남겨 공격력 4배 증가 상태로 만들어 내구도가 닳지 않는 라이넬을 올라탔을 때 효율을 극대화하여 사용합니다. 부식된 근위 무기는 대부분 하이랄성 본관에서 파밍이 가능한데 영상에서처럼 하이랄성에 있는 사당에서 내려와 돌무더기로 올라가 트레루프를 사용하면 본관으로 갈 수 있는데요. 왕좌를 바라보고 좌측으로 올라가면 근위의 양손검, 우측으로 올라가면 근위의 검과 창을 얻을 수 있습니다. 부식되지 않은 근위 무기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근위의 양손검은 제가 전에 업로드한 지저무기 파밍 가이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겔드 지역 북쪽에 있는 에메랄 대지의 지저지역이나 많이들 파밍하고 있는 사이아테노섬의 지저지역에서 얻을 수 있는데요. 사이아테노섬 파밍 시 주의할 점은 언덕을 올라가다 보면 그림자와 무기가 활성화되어 나이리야마의 뿌리에서 저장을 하고 올라가면서 무기를 고르시길 추천드립니다. 근위 무기의 공격력을 보면 근위의 검 지상 22, 지저 30, 근위의 양손검 지상 32, 지저 39, 근위의 창 지상 15, 지저 24이고 대부분 공격력이 가장 높은 근위의 양손검을 파밍하여 일반적으로 실버 라이넬의 칼날부를 스크랩 빌드하여 사용하거나 세트 스킬로 뼈 공격력 up을 가진 2차원 악령 세트나 야광 세트를 입어 뼈무기 공격력 1.8배에 뼈 소재 중 공격력이 가장 높은 몰드레고의 턱뼈를 스크랩 빌드하여 내구도를 1만 남겨 파괴 직전 크리티컬 데미지까지 4배로 증가된 공격력으로 사용합니다. 여기에 공격력 up 3레벨 요리를 먹어 공격력 1.5배까지 세팅하면 정신나간 딜량을 보여줘서 근위의 양손검은 스크랩 빌드로 가능한 가장 높은 공격력을 가진 소재를 주는 라이넬 사냥을 위해 필수로 얻어야 하는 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차원 악령 세트를 입고 물드래그의 턱뼈를 스크랩 빌드하고 내구도를 1만 남긴 그림자 병사에게서 얻은 공업 플러스 10짜리 근위의 양손검을 사용한 수상 투기장 5연속 라이넬 수렵을 보여드릴 텐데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가드를 하다 라이넬이 공격하는 순간 패링으로 반격을 하는데 이때 패링 타이밍은 라이넬이 무기를 들고 있는 팔을 들었다가 내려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ZL 버튼으로 가드를 하다 내려치는 게 보이면 ZL 버튼이 눌려있는 상태에서 A 버튼을 눌러 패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라이넬 영상을 남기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